아! 아! 어! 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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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씨, 끼. 아! 아! 진짜! 아이씨. 어? 아이, 병! 안 잡는데 왜 쳐맞는 거야, 아이씨. 이것이 바로 활의 위험입니다, 여러분들. 이것이 활의 위험입니다. 숭배하십시오.
못 맞췄지롱.
아이씨, 병. 아유, 진짜. 이것이 활의 위험입니다.
못 맞췄지롱.
아유, 야! 단검보다는 여기서는 활이 더 좋아. 어, 뭐야? 아, 단검까지 먹어버렸네. 아, 씨. 아이씨. 앞에 걸 맞추라고. 앞에 걸 맞추라고. 앞에 거 맞추라고. 앞에 맞추라고. 앞에 맞추라고. 야! 안 돼! 어이씨. 아, 저 앞에 맞추라고! 아이, 병신. <laughs> 아이, 병신 무기 진짜. 괜찮아. 나의 무기는 지금 레드 아리마 킬러. 레드 아리마 킬러 화살이니까. 아, 미샤! 레드 아리마. 아! 아이씨. 야, 이러면 그거 못 먹잖아. 아, 야, 이러면 링을 못 먹는다고. 아이씨. 으우, 씨, 새끼야, 씨. 아이, 앞으로 가라고, 이 새끼야. 앞에 때리라고, 이 새끼야. 앞에 때리라고, 이씨. 야, 이 상태로 잡아야 되는데? <laughs> 좆됐는데? 아, 뭐야. 아이씨. 아!
아! 아, 깨볼까? 활 나오면 딱 좋은데. 아! 아! 어! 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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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어떻게 때리냐고. 아, 씨. 아, 씨발. 한 바퀴 돌고 다시 보자. 어! 아! <laughs> 괜찮아. 여러분들 희망 받잖아. 이런 기회 이제 또 온다고. 지금 머슬 메모리가 이미 불이 붙은 상태이기 때문에 이런 기회 또 온다고. <laughs> 앞에 무슨 AT 필드야? 야! 아이! 아, 나도 매직 소드 파워업한 거 어떻게 됐는지 기억이 안 나가지고. 파워업하면 어떻게 나가지? 야! 바뀌는 게 없잖아, 이씨. <laughs> 똥이 업그레이드 해봐야 똥이 업그레이드 됐다고 황금똥이 됐어. 이게 뭐야, 이씨. 아, 황금똥 됐어, 이거. 아, 다시 오면 되지 뭐. 아이, 젠장, 씨. 그렇지! 내가 이걸 노렸거든! 이걸 노렸거든! 이거거든! 팔찌 빨리 나와, 팔찌 빨리 나와, 팔찌 빨리 나오라고! 기사! 기사! 다시 왔어! 클각 섰어! 빨리 일어나! 다시 왔어! 날이면 날마다 오는 기회가 아니야! 이렇게 얘기했는데 놓쳤다고 나한테 또 나중에 얘기하지 말고! 어허. 아유, 씨.
야! 오우씨, 좆될 뻔. 아, 존나 열받아, 저 포즈! 아! 이 개새! 아, 저 레드알이 맞아. 어시기세! 아, 앞으로 뛰었어. 아, 씨.